Hello? 오늘 안주는 고래사 어묵입니다. 예전에 삼진어묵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 구독자분들 중에서 고래사 어묵이라는 것도 유명하니까 한번 먹어보라고 알려주셨거든요. 어묵으로 만든 우동사리라고 하는데 이게 신기해가지고 한번 시켜봤습니다. 이게 진짜 어묵 맛인지 우동 맛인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먹어볼게요. 짠! 이 면은 양념 하나도 안하고 지금 끓는 물에 그냥 살짝 한 삼 분 정도 삶았습니다. 삶아가지고 찬물에 한번 헹궜어요. 특허받은 어묵면이라는데 봤을 때는 우동입니다. 아, 아유, 맛있네. 음. 부드러운 어묵 느낌입니다. 확실히 어묵이고요. 이 입에 딱 빨려 들어오는 식감이 면입니다. 어휴, 신기하네. 불을까봐 제가 물에 한번 헹궜거든요, 면을. 안 헹궜으면은 어묵 향이 더 확 났을 텐데 제가 몰라서, 아, 몰라서 이걸 헹궈버렸네요. 아쉽습니다. 마트에서 천 원짜리 우동사리를 살 게 아닙니다. 괜찮네요, 이 녀석. 가버렸? 아유, 전복 어묵. 어우, 전복 한 마리 통으로 넣었다고 하네요. 실합니다. 전복 잘 보이시나요?
와, 이거 맛있다. 아무리 전복이 들어갔지만 만 이천 원이면 싼 건 아닙니다. 싼 건 아닌데 이거는 진짜 어머니 사드리고 싶은 그런 맛이네요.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어른들께서. 적쇼? 우동 드세요, 여러분. 술만 먹으면 속 빼립니다. 먹는 건 저 혼자 먹을게요. 아우, 국내산 전복 쫄깃쫄깃하고 맛있습니다. 돈이 좋네요, 돈이. 돈이 최고입니다. <clears throat> 부모님께 한번 사드려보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밝히지 않는 게 좋겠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밤 보내시고요. 좋은 꿈 꾸세요. 구독!